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희는 한국에 들어와서 첫 번째 행사를 가고 있습니다.
행사.
<laughs> 되게 오랜만에 이제 결혼식을 가고 있는데요. 거의 친구들 갈 사람 다 가지 않았습니까?
이제 거의 마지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제 많이 간 것 같고, 이제 못 간 애들은 이제 끝이 아닌가 싶습니다.
응, 응, 응. 저주는 하지 마시고요.
아. <laughs>
그래서 오늘 그 결혼식이 판교에서 하거든요. 판교를 간 김에 평택 미군 부대 그 근처에 외국 분위기 나는 그 스트리트 거리가 있거든요. 간만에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또 얼마나 변했는지, 또 외국인들은 또 얼마나 더 많아졌는지 한번 가서 뭐 토크 토크, <laughs> 세계 여행에 관한 토크 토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예전에 평택에 살았었거든요.
그걸 누가 알아요, 그거를.
어, 모르시려나? 네, 아무튼 오랜만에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결혼식 하객 룩입니다.
머리를 묶고 있는데
괜찮아, 그래도 예뻐. Lovely. So lovely. Lovely.
러블리.
가자.
자기도 보여줘야지.
뭐, 요 정도면은 뭐 하객 룩으로 괜찮지 않습니까?
그냥 뭐 무난무난하죠. 우리 오랜만에 이런 옷 입어보는데.
그니까.
어, 가시죠.
가자. 몇 층이지?
그걸 나한테 <laughs> 물어보면 어떡해.
Regarde là-bas, est-ce que tu nous vois? C'est difficile à dire, la vie sans toi. Est-ce que tu y crois? Je ne sais pas écrire un coin tranquille.
결혼식 잘 끝났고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아, 집이 아니군요.
집에 안 가는데요?
<laughs> 이제 평택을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근데 너무 많이 먹었다. <laughs> 아니, 오랜만에 결혼식 와보니까 어땠냐고.
전 이색적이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교회 결혼식이라서?
그냥, 그냥 그런 웨딩홀이 아니라 교회에서 하는 예식은 처음이어가지고 재밌었습니다.
되게 이런 분위기에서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구나라는 생각했었어.
나는 이렇게 문 열고 딱 들어왔는데 너무 예쁜 거야.
음,
뭔가 이렇게, 이렇게 이 층으로 이렇게 돼 있었잖아.
음, 맞아.
너무 잘 보이고 너무 좋은 거야. 되게 뭔가 더 웅장해 보이는데 깔끔한데 뭔가 세련돼 보이고 어, 뭔가 그런 느낌?
어,
아무튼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 전, 저는 좀 소소, 소소한 느낌이, 그 느낌이 좋았던 것 같아.
아, 그래?
어.
근데 아까 주차하면서 잠깐 봤는데 외국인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laughs> 거의 뭐 외국 동네 된 거 아니야?
어, 이게 너무 많은데요?
<laughs> 아, 너무 밝다. 육 개월이요? 육 개월인데 왜 이렇게 커요? 아, 아메리칸 십독이구나. 어. 와. 아, 어저께 할로윈 데이여가지고 이게 지금 다 달려있나 보다, 여보야.
근데 여기 위에 등은 베트남, 베트남들 아니냐고.
어? <laughs> 어, 그렇네. 야, 어저께 진짜 난리도 아니었겠다, 여기. 우리 기억나? 우리 여기 살 때도 여기는 주말에 안 왔었어.
어, 사람 너무 많아.
어, 사람 많아서 기빨린다고 우리 안 왔었는데 안 살 때 와보네.
아직 밤 안 됐습니다.
아, <laughs> 아, 밤 되기 전에 도망간다?
아, 그치.
아,
그래서 카페 어디 갈래요?
카페, 몰라, 여기서는 우리가 카페를 어디 가본 적이 없으니까.
아, 어, 맥도날드나 뭐.
맥도날드요?
아니, 아니, 맥도날드나 이런 데만 가봤지.
아, 깜짝이야.
카페를 간 적이 없어서.
여기는 이제 이런 거, 미국 양복, 액세서리 요런 거 파는 데지. 해외 헤어 액세서리라고 해야 되나? 요런 거 파는 데. 와, 이 vibe는 여전하네. 저 미스진 햄버거.
어, 저긴가?
<laughs> 배가 부른데도 위가 꼴리네.
우리 한 개씩만 먹을까?
<laughs> 진심이십니까?
나 진짜 진심이야.
일단은 다시 다시 돌아가.
오 분 안으로 카페 못 찾는데 여기 올 줄.
아, 알겠어. 나 아까 저기 하나 봤거든? 카, 무슨 카페인 클럽이라고 있어가지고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보자 일단.
어디? 어.
진짜 평택 vibe. 동네 사람 아니니까 좀 다르게 느껴지네.
아니, 난 그냥 동네 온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너무 똑같아. 사람만 많아졌어.
나는 여행 온 느낌이야 지금.
지금?
어.
미국?
어.
부드럽.
그래.
음, 진짜 쫀득쫀득해.
어, 엄청 부드럽다.
그치?
어, 향도 되게 오래 남고 맛있다. 제가 좋아하는 아메리카노 스타일입니다.
합격? 오늘 우리가 결혼식에 갔다 왔잖아.
그렇죠.
그래서 오늘 주제가 바뀌었어.
뭐였는데 원래는?
원래는 이제 세계 여행을 하면서 생각했던 것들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결혼식 하는 거를 좀 보니까 우리가 이제 동거부터 시작해가지고 결혼까지 해서 사는 그 기간을 다 합쳐보니까 칠 년이란 말이야.
음, 그렇죠.
칠 년 동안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뭐가 제일 중요하더라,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나는 근데 항상 이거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 한 세 가지 정도가 돼.
응, 응,
일단 첫 번째는 신뢰. 이 신뢰는 상대방이나 나나 숨기는 게 없어야 돼.
응, 응, 응,
단 한 개도. 그 사람의 모든 거를 알아야 되고 모든 거를 수용할 줄 알아야 돼. 숨기지 않으면 의심도 없어.
응, 응,
거짓도 없고. 난 지금도 자기한테 그냥 핸드폰 까가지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신이 있을 정도로 난 숨기는 게 없다는 거지.
응, 응. 우리는 어쨌든 서로 다 비밀번호를 알고 있잖아.
어, 그렇지.
어,
그래서 나는 그 신뢰가 바탕이 돼야지 정말 건강한 결혼 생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응, 응. 어, 그치.
왜냐면 거짓말이 시작되면은 이 의심은 진짜 증폭되는 거란 말이야.
그치.
이, 그렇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어, 맞아.
의심이 꼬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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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를 물면서 나중에는 망각에 빠진다고 해야 되나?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신뢰가 제일 중요하다.
응. 가장, 가장 제일 중요한 거.
신뢰. 가장, 가장 일 순위가 신뢰.
신뢰.
음.
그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가 평등이야.
응.
이거는, 이 평등은 요즘에 이제 젊은 부부들이 막 생활비 반반 내자, 공평하게 내자, 막 이렇게 해가지고 결혼 생활 하잖아.
평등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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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평등을 말하는 게 아니야. 내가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포기한 게 있어.
응, 응,
그러면은 상대방도 그거를 인정해주고 나도 어느 정도 포기할 줄 알아야 되는 이 평등을 말하는 거야.
응, 응, 응.
예를 들어서 이때마다 항상 얘기가 나오는 게 축구인데,
아, 지겨워, 진짜.
내가 여보, 내가 원래 두 번째는 태도라고 하려고 했거든.
어, 네. 아, 지겨워.
근데 평등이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여보도 취미가 있었을 거고 하고 싶은 게 있었을 텐데 결혼 생활을 하면서 포기한 부분을 나는 그걸 느꼈단 말이야.
응, 응,
그렇기 때문에 나도 내가 포기해야 될 취미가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축구였단 말이지.
응,
만약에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 집에서.
응.
취미도 다 포기했고 뭐 안 해. 근데 나는 맨날 주말마다 막 축구 다니고 뭐 하고 막 친구들 만나가지고 막 술 마시고 이러면은 자기는 어떻게 생각하겠어?
싫지.
어, 싫을 거 아니야. 부부 관계에 맞춰가는 그 평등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나쁜 평등이 아니야. 너가 그때 그렇게 했잖아. 그래서 나 똑같이 하는 거야. 이거지. 그런 평등이 아니야. 너가 저번에 욕했잖아. 나도 그래서 욕하는 거야. 이런 평등이 아니야. 알겠지?
약간 이거는 평등이라기보다는 약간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 같은 느낌인 것 같아.
그치. 평등하고 존중이 어느 정도 이렇게 받쳐주는 거지.
어, 응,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두 개가 잘 돼야지 그 다음에 케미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지.
응, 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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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두 개가 없는 케미는 앙꼬 없는 찐빵 같은 느낌인 거야. 케미는 좋아. 근데 막 이 남자 막 핸드폰도 막 안 보여주고 막 항상 뒤집어 놓고 막 자기 핸드폰 본다 그러면 아, 내 핸드폰 왜 보냐고 막 이렇게 막 화내고, 이게 무슨 케미가 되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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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나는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
어, 어, 그렇구나.
결혼 생활에서는. 이 세 가지만 잘 지켜주면은 아주 건강하고 즐거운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되지 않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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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돈은 차후인 것 같아.
그러면은 뭐 그 세 가지 말고 좀 더 이렇게 부수적으로 또 중요한 게 있다, 뭐 이런 게 있잖아.
그렇게 따지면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는데 막 이런 경제관념, 교육관, 결혼의 가치관 막 이런 것들 있잖아.
응, 어, 어.
이런 것들까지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 버리면 점점 할 말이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큰 틀로 세 개를 잡은 거야.
아, 진짜?
어. 자기는 어떤데? 자기는 중요하게.
나 할 말이 너무. 아니, 근데 진짜 나는 오히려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중요한 것들이 너무 많은 거야. 일단 나는 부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코드인 것 같아.
어, 자기는 오히려 케미가 일 순위야?
어, 왜냐면 이게 안 맞으면 알아보고 싶지가 않잖아, 일단은.
아,
그러니까 이거 코드는 개그 코드를 먼저 말한 거고, 그다음에 이 순위는 대화가 잘 통하는지.
음,
왜냐면 싸웠을 때 그냥 막 서로 자기처럼 네가 잘못했잖아, 네가 이렇게 내가 이러지 막 이런 것보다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어, 아 그랬구나, 아, 내가 그럼 오해했네, 약간 이런 식으로 풀어나갈 수가 있잖아, 대화가 되면. 그리고 서로 나는 이 점이 싫으니까 이 점을 개선해줘, 오케이, 나도 이 점이 싫으니까 이 점 개선해줘, 이렇게 대화가 되면 서로 처음엔 안 맞는 게 너무 많지만 점점점 맞아가는 부부 관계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
음, 음.
그리고 세 번째, 안정감인 것 같아. 어, 나를, 내 마음을 좀 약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
안정감? 심적인 안정감.
그치. 어.
오호, 그렇지, 그렇지.
이, 이 세 가지 때문에 좀 자기랑 결혼 생활에 있어서 가장 큰 만족도를 난 느끼는 것 같아.
아, 그래?
어. 근데 안정감이 어떻게 보면은 약간 신뢰랑 비슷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그 외에 진짜 난 많아.
그러니까 뭐냐고.
나 다, 나 적은 거 좀 보면서 얘기해도 돼? 아, 나 진짜 너무 많아. 아니, 내가 원래는 <laughs>
아니, 몇 개, 잠깐만, 이, 이 정도 적혀있네? 코는 뭐야?
아니, 이거
아, 나, 나, 이 코라고 써있길래 여기.
어.
코가 높은 사람이 정력이 세다더라, 뭐 이런 거.
아니라.
아니야? 그래, 그래서 코라고 써놓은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싸가지.
인성.
그죠, 인성. 왜 막 그런 사람 있잖아. 온갖 사람들한테 다 친절한데 정작 집에 들어와서는 막 짜증내는 사람.
음, 개차반인 사람.
어, 자기 막 와이프나 막 엄마한테 막 짜증내고 화내고 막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 있잖아.
음, 그치.
그런 사람, 어, 너무, 너무 싫더라고요, 그런 게.
중요하지, 중요하지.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 자기 가족한테 어떻게 잘하는지를 보고서 결혼할 상대를 찾아라. 이런 말이 있잖아.
어, 그치. 어. 그리고 나는 밝은 사람.
음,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굉장히 좋더라고.
음.
부정적이건 약간 우울감 있는 사람들이 있어.
걱정 많고.
어, 내가 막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아무리 쏟아줘도 이게 한계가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내가 진짜 번아웃이 오는 거야. 약간 우울하더라도 아, 아니야. 금방 털고 일어날 수 있는 사람.
음, 음.
회복 탄력성이 좋은 뭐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살면서 힘든 일도 있고 행복하기만 할 수는 없잖아.
그렇죠.
어.
결혼 생활이 대부분 그렇죠.
음, 갑자기 또 이런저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럴 때마다 힘들다고 계속 우울해 있으면 진짜 인생이 더 힘들거든요. 근데 아, 이런, 이것도 지나가겠지 하면서 열심히 해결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계속 우리 인생을 즐기는 마인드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 필요하지.
많아요.
항상 김연경이 얘기를 했어요.
어, 어, 응.
이유를 만들면은 백 가지도 넘는다. excuse를 생각하지 말고 솔루션을 생각해라. 그게 다 우리 일상생활, 우리 일...
아, 갑자기 지겹네. 뭐든 자기 개발을 계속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내 개발 없이 그냥 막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보다는 그래도 뭐라도 이렇게 좀 배우려고 하고 뭐라도 이렇게 좀 해보려고 노력하고 이러는 사람이 훨씬 같이 이렇게 있으면 에너지를 되게 많이 받아요. 또 있습니다. 기다리세요. 잠깐만. 한번 봐야 돼. 적.
잠깐만, 미안한데 몇 가지 정도 남았어?
나 이제 두 가지 남았거든요.
아, 두 가지, 두 가지만 참으세요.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만.
적당한 자기 관리.
아, 너무 과하지도 않은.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너무 뭔가 이렇게 깊게 빠지는 거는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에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심하게 관리하면 그게 약간 집착이 될 수 있거든.
음,
그러니까 집착보다는 적당하게 꾸준하게 그냥 자기 관리하는 뭐 그런 거. 특히 난 제일 중요한 게 건강. 건강 관리 잘 하는 거.
음,
건강을 생각하지 않고 일을 막 너무 막 해. 그게 막 과로로 막 쓰러져. 이러면 너무 불행하잖아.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진짜. 앞으로 살 날이 막 창창한데.
음, 네, 이제 마지막은 뭔가요?
같은 취미를 갖는 것.
어, 그래?
어, 어떻게 보면 나는 운동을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었고 자기는 운동에 약간 미쳐있는 사람이었잖아. 이제 내가 운동을 좀 좋아하게 됨으로써 같이 집에서 홈트도 하고 러닝도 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옛날에는 아, 네 좋아하는 거 그냥 혼자 하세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홈트방 차려주고 막 이랬거든요.
음,
이제는 같이 즐기게 되니까 오히려 운동을 할 때 즐거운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막 수영하는 것도 수영장 들어가기도 싫고 어차피 못하는데 그냥 발만 담그고 싶고, 근데 자꾸 몸 담그라고 하니까 몸 담그면 또 씻어야 되고 막 이제 이러는데 그런 약간 귀찮음? 뭔가 이렇게 들어가서 움직이고 뭔가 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에 대한 귀찮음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요번에 솔직히 우리 발리에서 마지막에 남부투어 갔을 때도 난 바다에서 수영할 생각은 일도 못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먼저 그 제안을 했을 때 난 너무 재밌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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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무 신나고. 우리가 초반에는 같은 취미를 즐기지 못했지만 지금은 같은 취미를 즐기면서 더 케미도 좋아지고 또 부부관계도 좋아지는 것 같고 이제 패러글라이딩만 남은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응. 그거는 난 못할 것 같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 난, 나는 패러,
그것도 할 수 있어. 나중에는 그런 액티비티한 것들도 막 할 수 있는 그런 도시다. 너무 하고 싶다.
패러세일링 이런 거 못합니다.
아, 너무 하고 싶다.
고소공포증이 너무 있기 때문에.
너무 하고 싶다. 너무 하고 싶어. 아무튼 진짜 내가 말한 것도 그렇고 자기가 말한 것도 그렇고 결혼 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아.
어, 일 년, 일 년, 한 해, 한 해 이렇게 지나면서 더 많이 깨닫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니까.
응,
진짜 매년 내 자신을 고치고 맞추고 또 그렇게 결혼 생활 잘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매년 매년 더 노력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해.
응, 그치.
어.
응.
그래서 지금 뭐 결혼 생활은 어떻습니까?
아, 전 만족도도 엄청 좋습니다.
아, 예.
나도 만족하는 것 같아.
아까 이제 그 결혼식에서 이렇게 신부랑 신랑이랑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놔가지고 이렇게 단체로 나와가지고 막 기도를 해줬잖아. 나도 이렇게 잠깐 기도를 했다?
음.
이 신랑 신부님 행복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도 앞으로 더 행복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지. <laughs> 곁들여서.
그 신부님이 우리한테 되게 재밌게 사시는 것 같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젠 뿌듯해.
음, 음, 어. 아,
어, 계속해서 우리는 재밌게 살아가는 부부였으면 좋겠어.
음, 나도. 자, 우리 앞으로 더 노력하면서 삽시다.
재밌게 살아봅시다. 올해도. 올해가 뭐예요? 내년에도.
<laughs> 내년이 뭐야?
내후년에도. 평생을.
죽을 때까지지.
음, 누가 한 명 죽을 때까지는.
어, 난 분명히 얘기했어. 내가 먼저 죽으면은 산채로 생매장.
아니, 자연스럽게 죽을 거라니까. 몇 날 며칠을 울고 그러다가 우울증 걸려서 죽을지도 모른다고요.
<laughs> 갑자기 생각났어. 일본 여행 갔을 때 이박 삼 일 갔다 왔는데 살이 한 삼 킬로그램가 빠져 있었나? 막 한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laughs> 나는 말라 죽을 거야. 삼 박 사 일에 오 킬로그램 빠졌으니까는 한 달 안에 죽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우리 어디 가나요?
이제 여기 거리 좀 산책 좀 하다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좀 먹고. 근데 계속 지금 여기저기서 햄버거 냄새가 계속 나거든요. 난 아무래도 햄버거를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럼 조금 구경하다가 햄버거 먹으러 바로 가면 되겠습니다. 야, 뭐야, 이거 파는 거야 이렇게?
좋습니다. 음, 우리 패딩 사러 가야 되는데.
아, 할 거 많네요.
어, 한국에 온 거 이제 다 몰아서 하는 거야, 이제. 응.
오, 귀여워.
지금 내 옷이랑 약간 찰떡 느낌.
자긴 그런 거 잘 어울려.
그지?
확실히.
그래서 얼마래?
여기는 달러로 파는 것 같던데?
아, 진짜?
음, 아까 전에 자몽 소스 있었잖아.
어.
그것도 오 달러에 팔더라.
진짜?
비싸. <laughs> 편의점에서 소주 사 먹어.
여기는 포토존인가 봐. 머리 좀 이렇게 해요. <laughs> 깜짝이야. 재밌다. 이런 거 해놓는 게. 아니, 약간 그런 느낌이야. 우리 자킨토스 갔을 때 아기자기하게 조금 조금씩 꾸며놓잖아.
음, 음.
그런 느낌이야. 어.
어, 뭐야.
<laughs> 닭꼬치래.
한글 패치가 너무 잘 되셨는데?
맛있겠다.
<laughs> 한국말이 너무 자연스러우신데?
<laughs>
어머, 제발. 야, 너 목줄 어딨어?
없지, 쟤는. 너무 무해한데? 장난감 아니야, 장난감? 너무 귀엽다.
진짜 장난감이라고 해도 믿겠다. 진짜 큰 거랑 진짜 작은 거 키우신다.
너무, <laughs> 진짜. 어, 뭐야?
<laughs> 오, 깜짝이야. 어, 놀래라.
안녕. 장난 아니다.
아, 너무 귀여워. 야, 쟤가 너무 귀엽다.
어.
비 오겠는데, 진짜?
근데 날씨가 왜 이렇게 흑색이야?
저긴 입이 내리고 있는 거 아니야?
몰라.
아, 또 밤까지 기다렸다 놀고 가고 싶네.
아, 클럽 즐기고 싶습니까?
뭐, 아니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laughs>
옷 입어봐. 좀 그런 거.
아씨, 여기서 먹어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
어. 아까보다 더 많아진 것 같아.
어, 줄 서, 줄 서.
비 와.
응? 비 온다고?
어.
오,
그거 뭔데?
이게 빅스테이크일걸요? 여보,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요?
자기가 있잖아.
내가 이래서 살을 못 빼. 아, 여기 써있네, 배.
베이컨.
아.
약간 냄새는 지금 옛날 햄버거 그런 냄새가 나거든?
음, 옛날 생각나는 햄버거 맛이다. 옛날 햄버거 맛. 뭔 줄 알아요? 그 패티에 양배추 채 막 썰어가지고 넣은 다음에 거기에 햄버거랑 이런 거 베이컨 들어간 그 맛 있잖아.
어, 어, 어. 어,
딱 그 맛이야. 양념 그 소스 엄청 세고 맛있습니다.
어. 어, 자기 표정 보니까 맛있어 보여.
음, 음. 아, 패티가 맛있다.
그래?
음, 한 입만 더 먹어도 돼?
어.
음, 와, 치즈도 맛있다. 엄청 든든해.
그래?
어.
두 번 먹었는데?
드셔보세요.
그래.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겁니다.
그래.
네.
잠깐만, 엄청 크잖아?
엄청 크다니까, 이게. 진짜 이름 그대로 빅스테이크야, 빅스테이크.
아, 그러네요.
한 입 먹기가 힘들 것 같은데.
You gotta roll with it, just roll with it, just gotta go.
무슨 말인지 알지?
음.
양배추 가득 들어간 햄버거 맛.
근데 이제 이 패티가 진짜 맛있다.
어쨌든 철판에다가 같이 굽다 보니까 소고기 패티? 그 향이 진해.
버거킹의 그 묵직한 맛 있잖아요. 거기에 양배추 채가 많이 들어갔어. 그러니까 우리 옛날 햄버거랑 버거킹 맛이랑 약간 믹스된 맛이야.
음, 음, 맞아. 어때? 든든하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다.
여기에 이제 옛날 음료수 맛까지 가미해주면 이제 완벽하지.
먹어? 매콜 맛이네.
잘 어울리지?
Let's get this road on the show. Go on ahead and rain On my parade, I'll jump in those puddles every single
에?
비 와.
비 와?
내가 아까 비 온다 했잖아.
어, 어머나.
여기에 딱 떨어졌다니까, 물방울이?
아, 근데 뭐 요 정도 비 정도는 우리 이제 맞잖아요. 아, 또 비 오니까 예쁘다. 다른 분위기로 예쁘네.
그러니까.
Whole life is gonna spin out of control. Just go
아, 오랜만에 평택 와서 잘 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아, 마지막에 햄버거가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여러분들도 결혼 생활 하면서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아니, 갑자기 아저씨가 아이언맨 문장에 칼을 막.
진짜 영상에 집중 못해.